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지스입니다. 실리콘 음극재 적용 차량이 본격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한국의 상용화 일 위 기업은 대주전자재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기업에 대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자, 먼저 실리콘 음극재가 왜 성장하게 될 것인지 이거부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차트 기술적 분석과 수급을 어, 막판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양극재에서 음극재로 넘어가는 현재 과도기에 머물러 있고, 기술 발전은 전기차의 판매 대수에 따라서 좀 속도가 결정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는 분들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은 본론으로 이제 넘어가야죠. 자, 보시면은 자, 충전 속도가 이제는 배터리에서 중요한 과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 뉴스에 따르면 소비자가 가장 원하는 거는 이제 충전 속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전기차에서 일단은 가장 먼저 난감했던 게 한국의 경우 대부분 아마 이 생각하셨을 거예요. 인프라, 충전소가 별로 없다, 이런 부분이 좀 문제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인프라도 많이 확충이 됐고, 그 다음에 미국과 중국은 거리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 이제 주행 거리와 그 다음에 안전성, 비용 이런 면에 대해서는 이제 기술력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커버가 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충전하기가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충전을 빨리 하는 게 이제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거든요. 이 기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채워 넣을 때 몇 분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충전은 이게 시간이 꽤 걸리다 보니까 단시간에 충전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행거리나 비용이 과거에 대해 비, 비해서 대폭 개선되면서 이제는 편의성의 핵심인 충전 속도가 가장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는 분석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미일 그리고 중국이 모두 다 충전 속도를 현재 지금 가장 원하는 요소로서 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양극재 기술력이 이제는 한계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양극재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배터리의 이제 주행 거리를 늘리는 이런 기술력 같은 걸 말하거든요. 근데 이제 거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좀 늘어나면서 이 양극재의 기술로의 더 추가적인 성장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니켈의 함량을 배터리에서 니켈 함량을 늘림으로써 에너지 밀도를 높인 것인데, 이 국제 니켈 가격도 연중 최고치를 찍고 있고요. 이 하이니켈 배터리를 생산하면서 어느 정도는 이게 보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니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그 뭐 중국이나 이런 자원 부국에 한정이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자원 확보 전쟁이 좀 필요한 상황이라서 이런 부분이 좀 약간 문제가 되는 것으로 보여요. 자, 그래서 음극재를 이제 사람들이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음극재에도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세 가지의 이제 종류가 있어요. 천연 흑연과 인공 흑연, 그리고 실리콘 음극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이 실리콘 음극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자, 내용을 보시면 천연 자연 채굴 흑연은 이제 비용 자체는 효율적입니다. 얻기가 쉽지만 이것도 역시나 이제 많이 나는 곳이 산지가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원 분쟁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에너지 밀도가 낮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피가 팽창하는 문제도 발생을 해요. 충전하고 방전하는 데 있어서. 자, 그래서 폭발 문제. 그 다음에 인공 흑연이 있는데, 이제 이거는 말 그대로 만드는 건데 안정성도 높고 에너지 밀도도 높게 할 수 있는데 제조 비용이 이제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단가가 안 맞게 돼요. 어, 그러다 보니까 가격 경쟁에 좀 불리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 음극재 마지막으로. 자, 이거는 흑연 대비 이제 열 배 높은 리튬 저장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흑연 대비 해가지고 이 리튬의 어, 밀도 저장 밀도가 굉장히 높은데, 문제는 충전하고 방전할 때 이제 부피 팽창 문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충전할 때 부피가 요만큼 부풀어 올랐다 하면은 방전할 때 원래 모양으로 다시 돌아와야 하는데, 이렇게 돌아오는 게 조금, 예, 스웰링하고 나서 원상 복귀가 조금 안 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배터리가 폭발할 위험이 있잖아요. 자, 이거를 대주전자재료가 어떻게 해결을 했는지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초로 상용화를 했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은 양을 생산할 수가 있어요. 이미 국내 세계 선도 일 위 기업으로서 그러면 판매가 잘 될 수 있도록 안정적이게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대주전자재료는 명실상부 일 위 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어요. 자, 이 문제를 규소 결정이 이제 산화규소 안에 규소를 넣어서 균일하게 분산을 시키는 거예요. 실리콘 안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부피가 늘어나고 이런 팽창을 좀 완화하는 그런 기술이 있다 합니다. 이걸로 해서 거의 실리콘의 이제 부피 팽창을 막는 거예요. 어, 그 대신에 물론 탄소 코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코팅을 하는데 아무튼 그건 빼고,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산화규소가 리튬과 반응을 해서 리튬 산화물이 형성이 되면 처음에 이제 첫 번째의 배터리 충전할 때 이 리튬 산화물로 일부 한 전체 리튬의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 산화가 돼버리면 다시 리튬으로 안 돌아가요. 그러면은 이제 배터리 용량이 좀 줄어들게 되는 거거든요. 이 방전을 막기 위해서 이 산화규소가 환원이 될 수 있는 이 금속을 사용해서 이 떨어지는 배터리 밀도는 환원 금속을 사용해서 단점을 보완한다. 아, 이런 식으로, 어, 약점을 보완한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 음극재 부문의 매출이 성장해야 이제 그 전기차 음극재 배터리로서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이 대주전자재료가 본격적으로 뛸 수 있습니다. 이 모멘텀이 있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어, 매출의 비율을 보면 전도성 페이스트가 사실 대부분의 전자부품용 전극재 이쪽이 대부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사십이 점 구 퍼센트. 자, 그리고 뭐 그 고분자 재료 이런 것도 있지만 지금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차전지용 음극재입니다. 이 음극재가 이제 비중이 늘어야 돼요. 이게 늘게 되면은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전극재가 아니라 명실상부 이차전지 관련주로 갈 수 있는 거고, 자, 십이 점 삼삼 퍼센트인데, 자, 이게 이제 에스케이온하고도 지금, 어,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다양한 배터리사와의 지금 공급 계약이 체결되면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포르쉐 타이칸, 아우디 이트론 등 두 개 차종에만 한정이 되어 있었는데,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실리콘 음극재 적용 차종이 아홉 종으로 는답니다. 그래가지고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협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하고도 협력을 하고 삼성 에스디아이하고도 협력을 합니다. 다양한 배터리사와 음극재 납품 관련해서 이제 수주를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어, 음극재 쪽에 상용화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말 공장에, 에, 이제 청라 공장을 개설하고 나서 캐파가 훨씬 더 많이 늘고 나면은 이제 공급량을 강화시켜서 이 음극재 배터리를 좀 더 보급하겠다. 이제 이런 목적인 것으로 보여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주전자재료 차트를 보니까요. 이 보시면은 이제 이차전지 기대감으로 인해서 반등을 하긴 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여기서 상승할 때 당시가 이천이십일 년인데 이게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이후로 배터리가 좀 뜰 때의 얘기거든요. 자, 그때 이렇게 보시면은 올라온 거 대비해 가지고 어, 지수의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정의 영향을 받지 않고 버틴 종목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반등할 때의 그 초기 이제 고점을 넘어가는 단계인 이 육만 오천 원 정도의 라인이죠. 이 라인을 계속해서 지켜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어, 최대 십이만 원, 그죠? 십이만 원대 중반까지, 십삼만 원도 물론 있지만 여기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를 잡은 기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최근의 동향을 보니까 이게 패턴이 좀 좋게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이 자리를 말씀을 드릴 건데 여기서 지지를 받았잖아요. 이 지지받은 자리를 깨가지고 두 번 쌍바닥을 찍었습니다. 그죠? 쌍바닥을 찍고 여기 이제 중간에 이 언덕 자리가 여기를 넘지 못했어요. 이제 이 의미는 여기서 기간 조정을 크게 하면서 여기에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추매를 해서 이렇게 버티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바닥이라는 이런 인식이 있었으니까.
이쪽에서 추매한 사람들이 이제 본전에 그냥 빠져나오도록 계속해서 더 올리지 않고 이런 플레이를 했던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어, 개인이 물량이 나오도록 외인과 기관이 이런 거를 밑에서 매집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여기를 돌파하게 만들어 준 겁니다. 어, 본전에 갈 듯 말 듯 하면서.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 위로 올라섰어요. 어, 올라선 게 이제 좀 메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얼마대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가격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이게 구만 원대예요. 구만 원을 예, 나타내고 있고요. 그래서 구만 원 전후가 이제 지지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기가 이제 저항이 아니라 더 이상 뭐다? 다시 한번 지지점이 되면서 이제 구만 원 자리를 지켜야 돼요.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 정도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지키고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간다면 이 상단인 십일만 오천 원 여기가 일단 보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이만 원대까지는 네, 위에 상단이 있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요렇게 파동이 움직여서 올라갈 것으로 보인다. 어, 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여기 밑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점차 증가한다. 이거는 뭐냐면 음극재 배터리의 이제 공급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니까 기대감이 다시 한번 이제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걸로 인한 매수세가 어 이제 조금 나오고 있, 있는 것이고, 어 이제 책에서 보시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쌍바닥이라는 이런 이제 패턴이 너무나 예쁘게 나왔죠. 나오고 이제 지지를 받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인 V자 자리가 분명하게 나오면서 다시 한번 위쪽에 어 물량 소화를 위해서 움직이는 이런 방향으로 어 가려고 지금 절차를 밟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주목할 만한 게 이 기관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매매 추이를 보니까 최근에 누적 기간의 삼 개월 단위로 이렇게 봤을 때 일월 말부터 기관과 외국인의 이 기간 누적이라고 하는 게 이제 순매수로 좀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대체로 개인들이 지금 매도를 하고 나가기 시작했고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 이제 쌍바닥의 이 여파로 여기에 이제 물려있던 개인들이 본전 탈출을 하기 시작했고요. 이거를 기관과 외인이 받아먹는 싸움이 되고 있어요. 이제 기관 외인들은 시간 싸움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끌기 시작하면은 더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런 구조기 때문에 지금 기관과 외국인들의 메리트가 작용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꾸준하게 밀어 올려지는 그런 쪽으로 지금 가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음, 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방금도 말씀드린 여기 상단 십이만 원대, 뭐 십일만 원대 중반에서 십이만 원대, 그죠? 한 이 정도 라인을 충분히 우리가 아, 좀 공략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추세적으로 여기서도 보이지만은 이제 테마 이십 선이라고 하는 이 이동평균선 사-, 가중, 가중 이동평균선 이십 선을 넘어갈 때에 여기 화살표, 매수 화살표가 뜨는 경우 이 위에 위쪽에 주황색 선 위쪽에 인-, 주가가 위치해 있을 경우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반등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또 한번 찾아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것도 활용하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궁금하신 분 점이 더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거 말고도 다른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시황이 궁금하다 이런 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말씀드린 뭐 매수 화살표나 이런 거, 기법 뭐 이제 자료, 기법 자료죠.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도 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런 거를 준비를 해놓고 있어요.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자, 매출 실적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이 이천이십사 년에 어닝 서프라이즈 이제 될 만한 이런 기업들, 이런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기업과 또 자율주행 기업 등등 이제 선정을 해가지고 자료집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아까 그 매수 화살표 같은 경우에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안내해드리는 이제 피디에프로 자료집을 만들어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지금 여기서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 이제, 어, 구독자이신 거를 입증을 해주셔야 되기도 하고, 모두가 이걸 다 알게 되면은 이거는 재료 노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있을 겁니다. 이 번호로 자, 공일공 사이삼일 이오삼칠 이 위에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이삼일 이오삼칠로 문자로, 어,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상승 이렇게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문자 발송해 주시는 분들께, 어, 이 자료, 어, 제공을 해드리면서 동시에 이제 제가 또 함께 있는 지금 카톡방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황 같은 거를 받아보셔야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시황 같은 거를 실제로 받아보실 수 있는 이 이제 정보 교류, 교류 이쪽 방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여기서 주식이랑 그 다음에 코인이랑 둘 다 장이 좋은 거 골라가지고 여러분들께 이제 매매 같은 거 이런 거 도와드리는 이런 방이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시황 같은 것도 말씀드리면서 어, 뉴스 놓치지 않게 설명드리고 있고요. 뭐 여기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 입장을, 어, 도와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 이 지금 영상 여기 보이십니까? 영상 보시면요, 이쪽에 여기 더보기란이 보이실 겁니다. 이 더보기란에 어, 머니체커 채널이죠. 여기에 더보기란에 이걸 누르시면요, 여러분들 여기 어, 들어오실 수 있어요. 여기 더보기란에 머니체커 주식정보, 시황 분석정보 공유방 입장하기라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이제 텔레그램 어, 주소가 보이실 건데 이거 클릭하시면은 제가 직접 이제 운영하는 텔레그램 이제 뉴스 시황을 지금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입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시황 분석을 이렇게 해놓고 있는데, 자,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개인적인 어, 시황도 적고요. 그 다음에 뭐 관심 종목들도 적어주고 여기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뉴스도 이렇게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함께 하실 분들은요, 어, 여기 방금 어, 보여드린 이 링크죠. 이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어, 입장하셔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여기는 여기도 그렇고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오셔서 이런 내용들 보시면서 어, 유용한 정보 골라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예, 약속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